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냥코 애니입니다. 냥코 애니 드디어 2화 2장 달 야옹마 만나다냐? 시작입니다 여러분. 이번에도 드디어 달을 깼다냥. 새로운 냥코들을 모집해야 할 것 같다냥. 우리가 오겠다냥. 뭐야, 신기하게 생긴 닌자 고양이가 나왔다냥. 근데 한 마리, 두 마리가 더 왔다냥. 고양이 좀비와 고양이 무사라고 한다냥. 아, 둘 다 넣고 싶은데 다 꽉 찼다냥. 아마도 한 마리를 빼놓고 그러면 죽는 양도 없을 거다냥. 그래, 징그리네 이제 쉬고 있어냥. 그리고 누굴 뺄까냥. 그래, 결심했다냥. 고래를 빼자냥. 아니, 이제 드디어 한국이다냥. 1장 달도 깼는데 이제 2장 달에 가려면 한국부터 시작해야 한다냥. 다시 한국부터 시작하자냥. 엥? 냥코 군단이 다시 왔네. 다시 도전하라고 온 건가? 이번엔 생각보다 다르게 생긴 냥코다냥. 아, 멍. 저 녀석은 아주 위험해 보인다, 멍. 그리고 다른 냥코들과 다르게 이상하게 리듬을 맞추면서 걷고 있다냥. 아, 다들 이상해. 저 냥코는 계속 박자, 박자, 박자 이러면서 간다, 멍. 빨리 우리 팀을 지켜야 한다, 멍. 성을 부시려고 하는 것 같다, 멍. 내가 가도록 하겠다. 아, 기린이다, 멍. 냥냥냥. 아, 저 녀석은 피를 흘리고 있지만, 아! 며칠이 지난 후 벌써 터키다냥. 싸워보자냥. 곧 있으면 다를 것 같다냥. 어떤 적이 나올까냥? 내가 가도록 하지. 앞을 지켜줘야 한다냥. 근데 너무 빠르다냥. 그럼 어떠냐냥? 우리가 새로운 도구를 만들어서 새로운 전투 도구를 만들자냥. 무슨 소리냐냥? 멍멍이 군단 이 정도면 쉬운 거 아닌가냥? <clears throat> 아니, 우리가 좀 더 강한 걸 만들자냥. 그게 좋겠다냥.
과연 근데 이길 수 있을까냐? 앞에 애들이 지켜야 하는데 강한 녀석을 한 명도 못 뽑고 있다냐. 그게 문제잖냐. 그래, 일고양이라는 걸 모집하자. 일고양이라고냐? 일고양이는 돈을 더 살 수 있는 걸 높여주는 걸로 하자냐. 그러면 전투에 더 예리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냐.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지만냐. 며칠이 지난 후 드디어 달이다냐. 어느 세월에 드디어 달이 왔다냐. 달이 떴다냐. 한번 싸워보자냐. 얼마나 강한 상대가 기다리고 있을. 이때는 몰랐다. 못생긴 녀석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다람쥐, 아! 저렇게 못생긴 빨강색 적이 있을진 몰랐다냐. 끔찍하다냐. 빨리 뽑다냐. 일꾼들 빨리 나가도록. 알겠습니다냐. 저렇게 못생긴 녀석은 빨리 해치워야 한다냐. 빨리 움직이자. 저 못생긴 녀석을 해치워야 한다냐. 좀 더 다른 전략을 세워보는 건 어떠냐냐. 내가 저번에 만든 그 전략이 뭐냐냐. 저번에 제가 만든 전략 있잖아요. 냥. 꼬맹이 냥코가 말하는 거. 저가 꼬맹이 냥코들도 나갈 겁니다, 여러분. 아니, 왜 갑자기 존댓말을 하냐냐. 지금 전투 중이라더구냐. 이럴 순 없다냐. 꼬맹이 냥코들까지 보내고 아이템 저번에 용사의 말을 듣고 했던 걸 기억하라냐. 무슨 말을? 콩콩냥코와 귀요미들 얘네들도 쓰자냐. 아, 진짜 이걸 써야 할 거냐? 당연히 써야지냐. 이번 배틀은 지지 않을 거자냐. 그리고 냥 이번 배틀을 지면은 바보 고양이 TV다. 아니, 그런 심각한 말 하지 말라냐. 그리고 유튜버 아니다냐. 한 번 더 뺏겼다냐. 그래, 아이템들을 쓰고 아이템들을 제작해서 새로운 아이템들을 만들고 그렇게 하자냐. 좋겠다냐.
그래도 내가 기억 속에 생각하는 아이템이 있긴 한데 무슨 아이템이냐냐? 아, 전투 중이니까 빨리 전투 먼저 하자냐. 내가 머릿속에 떠올린 아이템은 바로 트레저 레이더와 스피드업, 그리고 고양이 공부다냐. 이상하다냐. 이름을 좀 더 수정해보자면 스피드업이라고 하고, 아, 스피드업. 당신 지금 이름은 뭡니까냐? 이름은 바로 그거다냐. 스피드밥, 그리고 트레저 레이더다냐. 트레저 레이더는 좋을 것 같지만 그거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을 것 같다냐. 이번 전투를 끝내고 좀 쉬겠다냐. 내일 다시 하자냐. 그래, 이 성만 부시고 그 다음 하자냐. 왜 이렇게 편해진 거야? 악어들이 말합니다. 거신까지 나와서 더 무서워졌잖아. 결국엔 이렇게 질 거냐냐? 좀 더 노력을 하라냐. 멍멍, 근데 우린 할 수가 없대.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